네, 주민들이 정원을 매개로 활동하는 단체고요. 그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정부 지원을 받아서 아파트 안에 크게 두 공간에 그 주민 공동체 정원을 만들었는데 그 활동을 계기로 결성된 단체입니다. 그래서 주로 일상적으로 정원을 잘 가꾸고 있고, 그리고 하반기에는 일 년에 한 번씩 주민들이 다 같이 모이는, 함께 즐기는 축제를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평소에는 주민들이랑 모여서 그 주민 공동체 정원을 가꾸는 일에 주력을 하는데, 특히나 요즘은 기후 위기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기후 위기를 이제 해결하는 방법 중에 하나로 그 도시 정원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그 도시 정원 탄소를 흡수하는 이 정원을 가꾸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냥 이- 일상적으로 좀 정원을 가꾸는 활동을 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주민들이 함께 어우러지고 교류할 수 있는 다양한 이제 축제 활동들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정원공작단의 활동은 사실 작년부터 어, 참여를 했는데요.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가 회장님께서 열심히 풀을 뽑고 계시길래 제가 말을 건넸고 그러다 보니 참여하게 되었어요. 여러 그 회원분들이 모여서 하나하나 꽃을 가꾸고 이러는 거에 대한 게 너무 인상적이고 어, 감동적이었어요. 첫 참여 때 모으기에 많이 뜯긴 그런 기억이 많이 남고요. 아무튼 회원들과 다 협동해서 협력해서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인상이 깊었습니다. 네.
저희 아파트가 구조상 지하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으로는 거의 다니지를 않아서 사람을 알아, 알기가 참으로 힘든데 저희가 이 활동을 그 원년에 하면서 주민들끼리 서로 얼굴을 보고 어, 다음에 만나면 인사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한 것이 가장 저는 큰, 크게 인상이 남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엄마 아빠 손잡고 나와서 꽃삽 들고 이렇게 하는데 그 풍경처럼 아름다운 건 없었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런 한 해였었어요.
나에게 정원공작단이란?
힐링 공간.
웃음이다.
정원공작단 고고!
고고!